삼 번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라고 그랬어. 그래서 수직선 위에서 나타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자, 여기 이렇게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웠으니까 그걸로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어. 한 변의 길이가 일, 일짜리 정사각형이면은 이 대각선 길이는 얼마일까? 그래서 얘를 원래 직각삼각형이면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얘 제곱이지? 얘 제곱하면 일 제곱하면 일이지? 일 제곱하면 일이지? 근데 이걸 선생님이 x라고 그러면 더해서 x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봐, 일 제곱 일 제곱 하게 얘가 뭐야? 이지? 그래서 x제곱을, x제곱이 이라는 얘기지. 그럼 뭘 제곱해서 이가 나오지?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잖아. 이게, 이게 대표적으로 제곱 띵기면 이쪽에 뿔마 루트가 씌워진다. 이게 누구누구의 제곱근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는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서 그래서 이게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x제곱. 그래서 x를 구했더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길이니까 음수가 없어서 루트 이. 그래서 아, 일짜리 일짜리 대각선, 일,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루트 이구나. 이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정도는 외워야 돼. 어, 워낙 당연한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이 나온 거야. 이게 일, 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정사각형이잖아. 이렇게 해서 얘가 루트 이라고 나와 있지. 그래서 루트 이인 거야. 그러면 이 영에서, 영에서 이 루트 이라고 요 컴퍼스라고 생각하고 여기 컴퍼스 침을 찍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내렸단 말이야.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은 거지. 원래 원, 원이라는 거 혹시 모든 거리가 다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얘 원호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렇게 원 굴리면 이게 다 반지름이니까 다 어디나 다 루트 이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여기 찍은 요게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여기서 여기가 루트 이니까 얘랑 똑같이 이렇게 내렸으니까 얘가 루트 이. 이렇게. 그래서 루트 이인 거야. 그 다음에 이걸 오른쪽으로 했으니까 루트 이고 이렇게 가서 왼쪽에다 찍으면 이건 뭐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지? 이쪽으로 갔으니까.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나는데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는 어떻게 된 거다? 선생님이 얘기한 듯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거야. 그 옛날에는 그래서 이걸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렇게 안 하고 피타고라스를 안 배운 상태라 피타고라스 정리를 삼 학년 이 학기 때 배우거든. 그래서 그때는 이런 방법을 썼었어. 옛날에는 이렇게. 자, 이게 일짜리 정사각형 네 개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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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이게 정사각형 맞지, 그지? 그럼 이 넓이가 몇 개냐면 이 넓이가 봐. 전체는 하나, 둘, 셋, 넷 전체가 사인데 이 빗금 친 거는 넓이가 요거 반띵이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몇 개 있어? 네 개 있지. 그러니까 얼마야? 이지. 이 넓이가 이구만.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돼? x 곱하기 x에서 이가 나왔으니까 x제곱이 이잖아. 그래서 x가 루트 이다. 이렇게 했었어. 음. 지금 피타고라스를 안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했었고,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바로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면, 면적 안 해도 되지.
음. 하여튼 뭐 그땐 그렇게 했었어. 그래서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얘가 루트 이다. 그래서 여기서 영에서 그러면 그게 아니라 이제 뒤에 가서 나오는데 내가 여기가 일이야. 일이라는 점에서 이렇게 피타고라스, 이게 피타고라스였다. 이렇게 정사각형을 내렸어. 그럼 여기 대각선 이것도 루트 이잖아. 그지? 이게 찡 내리면 이 점은 뭘까? 이 점은. 여기가 영이 아니고 일이야. 그럼 요 점은 이 길이가 루트 이란 말이야.
음,
그럼 얼마 돼? 자, 수직선이야. 여기가 일이야.
음,
이쪽으로 이만큼 갔어. 여기 얼마야?
이, 야, 삼,
응? 그래, 일에서 이만큼 갔으니까 삼이 되지. 왜 삼이야? 일 플러스 이 하니까.
음,
어? 똑같아. 여기 삼이야. 여기 삼에서 이렇게 네 칸 갔어. 그럼 여기 얼마야?
칠,
그런 것처럼 여기 일에서 루트 이만 갔으니까 여기 어떻게 돼? 일 플러스 루트 이.
음,
일 플러스 루트 이는 계산을 더 이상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음,
그 다음 여기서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갔어. 그럼 여기는 얼마일까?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서 이쪽으로 네 칸 갔어. 그럼 누가 나오는 거야? 칠 빼기 네 칸을 갔으니까 해서 삼이 나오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일에서 루트 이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이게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음, 네,
오케이? 음. 자, 여기 개념 확인이라는 게 있는데 개념 확인을 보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을 보니까 어, 이 길이가 지금 안 나왔는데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면 이게 일이야. 그 이거는 이야. 그럼 일, 이짜리 했을 때 이 길이, 이 길이는 얼마일까?
루트 오,
그렇지, 루트 오야. 이게 루트 오예요. 루트 오니까 영에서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이게 이 길이가 루트 오니까 이 점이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음,
여기서 여기 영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왔으니까 이 길이가 루트 오니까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아까랑 똑같이 해서 아까랑 똑같이 해서 영에서 출발한 게 아니라 지금 만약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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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루트 오란 말이야. 루트 오를 여기서 루트 오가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면 여긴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일 빼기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왼쪽으로 왔으니까.
음,
여기서 이렇게 가면 뭐, 이렇게 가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일 더하기 루트 오가 되는 거라고. 이 점의 위치가.
음,
어? 이게 루트 오니까 이렇게 똑같이 가면. 음. 그거는 지금 현재 여기 책에 없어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음,
영에서 시작하니까 뭐 여기도 엄밀하게 영 플러스 루트 오. 여기 영 마이너스 루트니까 영은 하나만 하니까 그냥 바로 쓴 거예요.
음,
아, 여기 나오네, 문제. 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칸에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완전 이렇게 모르는 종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 문제가 틀리네. 에이씨는 에이피, 에이씨는 에이피. 당연하지, 원으로 내렸으니까.
하지만
그지? 그러니까 이거, 이게 좀 전에 루트 이였지, 그지?
음.
그러니까 이, 이 점의 P의 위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예, 일에서 시작했으니까 일, 일 빼기
아, 일,
첫 번째 거듭제곱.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거듭제곱은 어,
Q는
어, 일 플러스 루트 이.
임의수
어, 이 점의 좌표가 그렇다는 거야. 점의 좌표.
임의수 A와 양의 정수 A, N을 n번
자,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래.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이, 에이이의 길이도 루트 이.
곱한, 곱한 것을 A의 제곱이라 한다.
점 P의 좌표, 점 Q의 좌표 이렇게 나오네. 음. 자, 그 다음에 어, 실수와 수직선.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수직선이 있는데 모든 실수는 여기 다 대응이 된다고.
어,
음,
점 어딘가에, 뭐 영을 기준으로 해서 점 어딘가에 있어.
A, n을 나타낸다.
네.
이때 A를 칠하고 N을 제곱이라 한다.
어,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에 고 또 수직선 위에 한 점에는 반드시 수직선 위에 이 점이 있으면은 이건 반드시 실수 어떤 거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지수의 법칙이 있는데 지수의 법칙은 여섯 가지가 있다.
음. 그 다음 봐라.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첫 번째, A, N 곱하기
여기 아무리 가까워도 이거 확대 확대 확대하면은 이 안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는 거예요.
A, N 플러스 일.
그, 그 말은 무수히 많은 유리수 무리수가 다 있다는 거예요. 이 안에는.
음,
음. 그래서 무리수만 가지고도 이, 이 실수의 수직선 다 채울 수가 없어. 빵빵빵빵 비었어. 유리수 부분이 빈 거야. 유리수만으로도 채울 수가 없어. 아까 했잖아. 이게 루트에서 이렇게 내렸으니까 여기 루트 이라는 점도 있잖아.
음,
일 플러스 루트 이도 이게 일 점 사일사인데 더하면 이 점 사일사 끝없이 가는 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무리수라고. 그러니까 무리수로, 무리수로도 유리수로 다 채울 수 있고, 유리수 무리수로 탁 채우면 빈틈없이 찬다는 거야. 수직선 유리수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어, 이건 그냥 이론적으로 그런 거야. 우리가 뭐 언제 직접 넣어보겠어? 그렇다는 거지. 음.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 무리수가 있고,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유리수 무리수가 있어. 이렇게 해도 유리수에 대응되는 점만으로 수직선을 완전히 메울 수도 없다. 또는 무리수에 대응하는 수직선을 완전히 메울 수 없다. 음. 이 말 이해돼? 안 돼?
돼요.
음.
네.
자, 옳은 것 영표, 옳지 않은 가표. 두 유리수 일과 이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아, 틀려?
아, 맞아요.
맞아. 이거 일 점, 일 점 일, 일 점 영일, 일 점 영영일, 일 점 영영영일. 그럼 여기다 이라고 고치면 또 수도 없이 일 점 영영이, 영영삼, 영, 어저 어마어마하게 많아. 이거는 무수히. 이거 사이에 무리수가 없다? 이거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어요.
아니요.
루트 삼과 루트 칠 사이에는 한 개의 유리수가 있다?
아니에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어요. 정수 같은 거가 나와야 뭐 한 개, 두 개가 나오지. 유리수, 무리수는 무수히 많은 거야. 수직선 위에, 위에 한 점에는 반드시 한 실수가 대응한다. 이것도 맞아.
음,
한 점에는 실수 하나. 유리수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만으로 수직선 완전히 메울 수는 없다. 어때?
음, 맞아요.
맞긴 뭘 맞아. 유리수하고 무리수하면 꽉 찬다니까?
아,
응? 야, 수직선은 유리수, 무리수, 즉 실수로 대응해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아,
유리수, 무리수 합친 건데 유리수, 무리수로 대응하는 점만으로, 이 점만으로는 이라는 걸로 속으면 안 된다고.
막혔어.
네.
음, 할 수 있다.
설명하다 막혔어. 다시 말해줘.
모든 실수는 수직선이 나타날 수 있다. 맞아.
음,
이거 맞고 틀리고, 수직선에는 한 수고 맞고, 유리수 한 개 땡, 무리수 땡, 무수히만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음,
이건 네가 할 거고. 자, 이제 제곱근표가 나오는데 제곱근표까지 볼게.
음,
제곱근표라는 거는 이 책 뒤에 살펴보면은 이게 일 점 영영부터 구 점 구구까지 전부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십부터 구십구까지 영 점 일 간격으로 양, 양쪽으로 돼 있어. 그래서 그거를 소수 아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나타내는 수다. 반올림은 배웠잖아요, 그지? 소수 아래 넷째 자리 반올림해서 표가 있는데 그 표는 어, 잠깐, 음, 잠깐 책을 볼게.
네.
그 제곱근표를 살펴보면은, 어, 표가 지금 책에는 네 개, 네 개로 되어 있네. 그래서 일 점 일 점 일 점 영영부터 여기 구십구 점 구가 구, 구 점 구에서 여기에 구십구 점 구, 구 점 구구가 되는 거야. 구 점 구구까지 영 점 영일 간격으로, 이거는 한 칸 영 점 일 간격이지만 이것까지 해서 그렇다는 얘기야.
음,
그리고 한 장을 넘겨보면, 한 장을 넘겨봐봐. 한, 한 장을 딱 넘겨보면 그 다음서부터 여기가 영, 이 세로가 영 점 일씩 증가했잖아. 넘겨봐.
음, 음,
여기 일씩 증가하지. 어, 그래서 거기 어디 십 점 영부터 십 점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구십구 점 구, 구십구, 구십구 점 일, 구십구 점 이, 구십구 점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뭐 칠십이 점, 뭐 칠십이 점 일, 예, 칠십이 점 영, 칠십 점 일, 그래서 구까지 영, 일, 이, 삼, 사, 영도 있으니까.
음,
여기는 뭐야 이거 칠 점 오영, 칠 점 오사, 아니 칠 점 오일, 칠 점 오이 이렇게 가는 거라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어, 값은 그 표를 찾아서 이거를 보면 이 점 이렇게 나왔으면 이건 뭐야? 이 점 영이의 루트 한 값이 이거다 이런 얘기야.
음,
응, 이렇게 보면 하는 거야. 그럼 이 점 일이라는 거는 뒤에 영이니까 이, 루트 이 점 일은 얘가 되는 거야.
음,
영, 영이 붙은 거. 이렇게 표를 본다고.
음,
이거 옛날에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야. 지금 계산기를 쓰니까 필요 없을 것 같이 보이지만 그 당시는 계산기가 없으니까 이런 방법으로 미리 다 찾아놔서 근사값을 그 제곱근표에 없는 근사값을 에, 그 계산 그 규칙을 이용해서 풀어내는 거야. 지금 여기는 지금 읽는 방법이니까 이거 구한다 그러면 여기 이, 이, 이렇게 구했고 뭐 이거 그대로네. 음, 아까 얘기한 대로고. 그럼 이제 보자고. 지금은 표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표를 읽어서 표 바깥에 아까 일 점 영영부터 구십구 점 구까지만 있거든 표에는.
음.
그럼 뭐, 뭐 백이십 같은 거 이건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것들을 표를 이용해서 이제 할 거야. 자, 그럼 보겠습니다. 어, 자, 이건 표 찾는 거 일 점 영육이래. 그럼 일 점 영육이니까 뭐 일 점 영육 이거라는 거지.
음.
루트. 그다음 여기 일 점 일삼, 일 점 일삼 이렇게 찾는 거고.
음.
육십삼 점 이, 육십삼인데 이가 여기 있으니까 육십삼 점 이. 영부터인데 표가 작으니까 얘가 이렇게 쓴 거야.
음.
육십사 점 오, 육십사 점 오 이렇게 찾는다고. 뭐 어려운 거 없지, 그냥 표 보는 거는.
네.
음, 이건 그렇게 표를 보면 되는 거고.
첫 번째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어, 이것도 그냥 하는 거고, 그걸 이용해서 하는 거는 다음에 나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